오, 되게 많으시네요.
<laughs> 수고하셨어요.
안녕.
수고 많았어요.
하하하. 아유, 감사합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다 보신 거예요?
네.
네.
아주 부지런하시네요, 다들.
<laughs>
대단해요.
조명님 괜찮아요?
눈이
네?
아침 괜찮아요?
저요?
좀 졸려 보이는데. <laughs>
<laughs> 좀 힘들어 보여요?
오늘 덥지 않았어요?
살짝? <laughs> 그래도 조금.
내일도 앞타임이잖아요.
맞아요. 근데 조금은 적응이 됐어요. 근데 저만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다른 배우님들도 아, <laughs> 다들 에너지를 올리려고 되게 열심히 풀고 들어가요.
요새도 밤에 잘 자요? 요새는?
아니요. 그래도 조금은 일찍 잔 편이에요. 근데 원래 늦게 자가지고.
아침에 목소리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
그건 괜찮아요. 왜냐면 활동할 때는 더 새벽에 노래를 했기 때문에.
아, 그러네.
<laughs> 그거는 살짝 단련돼요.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다음 타임 보려는 분들도 안녕하세요.
막,
점심 먹으러 가야지.
네?
연기 너무 슬퍼요.
아우, 그쵸, 슬프죠. 슬픈 장면. 아, 누구요?
민주 배우 봤어요? 민주요.
민주요? 네, 봤어요. 만났어요.
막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아요? 계속 있는데.
예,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는.
<laughs>
<laughs> 아직까지는 괜찮기 때문에. 오, 야, 오늘 되게 뭘까요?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.
주말이라.
아, 빨리 가봐야겠다.
응, 안 돼요.
안녕. <laughs> 저 너무 창피해요.
이거
예, 안녕.
여기 선물.
포토타임 어때요?
어?
포토타임.
아, 포토타임?
밝으니까. 밝은 날이 많이 없어.
아, 그런가?
맨날 저녁에 나와요.
어두워서.
<laughs>
네. 네.
나 사진을 찍었어. 아, 진짜.
<laughs> 포토타임. 아, 짜잔.
<laughs>
아, 난 안 될 것 같아요.
되게 어색해. <laughs>
<laughs>
왜 오늘 부끄러워요.
근데 이런 시간 많은 날은 뭐예요? 이제 끝나고 나면.
아, 보통 허니텐 그걸 한다거나 아니면 연습을 한다거나 팬미팅 준비도 해야 돼서 <laughs>
그,
그래야죠.
준비는 잘 돼요?
네, 그렇다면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우, 예, 어머, 오, 초코비.
그, 여기 망고, 망고.
아니, 망고를 알려달라니까.
<laughs>
판매처를 알려달라니까 그냥 줘버리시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네. 감사합니다. 정말 저는 행복한 사람이에요.
오이씨. <laughs>
<laughs> 감사해요.
언니 덕분에 더 행복해요.
내일부터 춥대요. 따뜻하게 입으세요.
아, 내일부터 춥대요.
네, 비 오고.
알고 있어요.
네. <laughs> 네.
오늘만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럼 이만. <laughs>
비 와도 채원이 보러 올게.
감사합니다.
내일 봐요.
내일 봐요.
내일 봐요. 내일 봐요. 뭐 먹을 거야?